안녕하세요. 오늘은, 오늘은, 아니, 안녕하세요. 저는 선지연입니다. 오늘은 이 마크, 이렇게, 이, 이게 지금 핸드폰인데 컴퓨터처럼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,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러면 일단 마크 아무, 아무도, 신, 마크 아무거나 들어가서, 마크에 그냥 일단 아무거나 들어와 주세요. 들어가서, 들어가 주세요. 그러면은 막 이렇게 지금 컴퓨터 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. 스마트폰인데, 아, 이렇게 막 들어가서 꼭 안 해도 되고 그냥 설정에서 해도 되는데요. 이 설정에 들어가가지고 그 제가 서-, 알려드린 그 방법으로 설치하신 분들 그걸 비디오 일단 들어가가지고 고급 비디오 설정 표시를 눌러가지고 지금 다 보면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렇게 바꾸면은 그 뭐냐 그 컴퓨터로 바꿔, 바꿔지게 돼요. 그래가지고 이거, 이걸로 저는 그냥 폰으로 한 식이에요. 저는 그, 이, 이 식이 더 좋더라고요. 이렇게 막 해, 이렇게 하면은 이게 컴퓨터, 컴퓨터예요. 컴퓨터는 어떻게 생겼냐면 바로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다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 옮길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요. 어머, 잘못했네. 그냥 이렇게 다른 걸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서도 해도 되고 밖에 나가서도 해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치트를 누르면 항상 다시 켜질 수 있어요. 자, 비디오에서 <clears throat> 클래식 이런 걸로 바꿀 수 있어요. 게임도. 자, 이게 스마트폰 시계죠? 좀 크네요. 이렇게 하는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참 신기하죠? 여러분도 하고 싶으시면은 언제든지 저의 제, 제 거를 봐주시고 구독과 벨을 올려주세요. 올려주세요. 올려주세요.
저는 선지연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선지연이었습니다.